이게 어떻게 보면 앞으로의 큰 먹거리인 것 같아요. 요거 소개를 좀 해주시죠. 그 스페셜 포스의 VR 버전. 예.
네, 네. 그 저희 케이티와 같이 개발한 게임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게임 제목은 스페셜포스 VR 유니버셜 워라는 게임입니다.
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삼월 그 케이티의 VR 테마파크인 브라이트를 통해서 선보이게 됐고요. 그래서 저희 그 스페셜포스 유니버셜 워는 최대 네 명까지 멀티플레이가 가능한 그 피브이이 게임입니다.
피브이는, 피브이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예.
피브이.
네, 네. 피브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플레이어 vs 그 다음에 enemy, enemy로서 그 플레이어가 적과 싸우는 그런 개념의 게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끼리 이렇게 편 먹고 저쪽에 편이 있으면은 같이 이렇게, 이렇게 배틀 같이 하는 그런 거죠?
예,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저희가 같은 팀이 되고 몬스터랑 싸우는.
네. 몬스터.
예, 예.
저기 우리, 우리 홍보부장님 저 밖에 계신 이렇게 한쪽이 이렇게 몬스터가 되는 거고, 우리랑 이렇게 해서 한 팀이 돼서 이렇게 싸우는 거고.
예, 예, 예. 몬스터가 있고, 예, 같이 싸우는.
예, 예, 이해가 갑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네 명이 한 개의 팀이 돼서 정해진 시나리오에 따라 이동하면서 이제 공통의 적과 음.
음.
대전하는 그런 형태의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어, 엠더블유씨 이공일팔, 그다음에 미국의 지디씨 이공일팔에 선보이면서 주목을 받았고요.
음. 예.
그다음에 케이티의 특히 그 무선 스트리밍 영상 전송 기술이 있습니다. 케이티의 고유 기술인데 케이티의 고유 영상 기술을 적용해서 파이브지 통신을 활용한 VR 게임으로, 즉 그 저희가 고화질의 영상 그 게임을, 고화질의 게임을 그 피씨나 이런 하드웨어에 연결하지 않고 무선으로 자유롭게 공간을 이동하면서 플레이할 수 있게끔 선보였고요.
예.
그래서 좀 시장에서 좀 많이 주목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 나온 게 또 에이스가 있지 않나요?
예, 맞습니다.
에이스?
예.
그러니까 스페셜 포스 브이알의 유니버설 워가 있고 또 하나 버전이,
VR 버전이 일이 있고, 네. 네.
예, 스페셜포스 VR 에이스라는 게 있습니다.
아, 그건 어떻게 또 이렇게 차별화가 되는 건가요?
예. 예, 이 스페셜포스 VR 에이스라는 게임은 저희 드래곤플라이와 저희가 투자한 회사인, 투자사인 리얼리티 매직이라는 개발사가 같이 개발한 게임인데요. 지금 서, 소개드리는 스페셜포스 VR 에이스는 실제 사람들끼리 팀을 짜서 서로 싸우는 게임입니다. 저희가 이천십팔 년 십이월 그 우리나라 오프라인 VR, VR 매장인 VR 존을 통해서 선보였고, 그다음에 저희 자사의 테마파크인 레노버 VR 매직파크를 통해서 저희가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